나들아이TV 우리 친구들의 숲선생님 구름쌤입니다. 구름선생님이 정말 오랜만에 찾아왔죠? 구름선생님이 요즘 여왕개미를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여왕개미를 지금 한 달 정도 키우고 있는데 그동안 어떻게 키웠는지 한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출발!
여왕개미 1일차 우리 고수호가 여왕개미를 잡아줬습니다. 과연 어떻게 변할지. 여왕개미 5일차인가요? 일단 처음엔 어떤 여왕개미는 죽었고요. 이걸 꺼낼 방법이 나사를 다 풀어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풀면은 이 모래도 망가질 것 같고 해서 일단 넣어놓은 상태고요. 지금 두 마리를 더 잡았는데 한 마리는 여기 보시다시피 알을 낳았어요. 그래서 지금 여왕개미가 계속 알을 밑에 두고 계속 이렇게 돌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 한 마리 더, 지금 죽은 여왕개미가 있는 곳에 한 마리 더 넣어놨습니다. 자, 아직 뭐 큰 변화는 여기 지금 여기 있는 오른쪽 집에 있는 여왕개미가 알을 낳았다는 거, 요걸 한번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왕개미 키우기 14일차. 지금 알이 제법 커졌어요. 여왕개미가 알을 잘 보살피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 옆집에 여왕개미도 알을 낳고 알이 제법 커졌는데 요거는 지금 가리고 있어서 잘 안 보이네요. 계속 쭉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왕개미 알이 제법 커져서 색깔도 좀 변했습니다. 그리고 여왕개미가 알의 위치를 요 안쪽으로 옮겨놨어요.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이바이. 여왕개미가 모래를 이렇게 가져와서 알이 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모래를 펼쳐놨어요. 어떤 행동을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알을 위한 그런 어떤 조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고치들이 색깔이 많이 변했고요. 제 목소리를 들은 건지 깜짝 놀라네요.
여왕개미가 열심히 지금 모래를 옮기고 있습니다. 뭔가 알이 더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왔다 갔다 하면서 방을 꾸며주는 느낌이 나요. 열심히 열심히. 오, 저기 밑에 있는 저 시체는 1일차에 잡았던 여왕개미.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요. 아주 아주 열심히 하는 모습입니다.
휴가를 다녀왔더니 이렇게 애기 개미들이 태어나 있었습니다. 아, 태어나는 거를 진짜 찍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그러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지금 저렇게 분주하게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얘네가 또 어떻게 집을 완성해 나갈지. 지금 아직 집을 막 건드리진 않았거든요. 이렇게 1, 2층으로 해놨는데 지금 태어난 곳에서 저렇게 여기 고치도 딱 벗어났고, 과연 얘네가 어떻게 또 집을 만들어 갈지 기대가 됩니다. 옆집 친구는 아직 고치인 상태로 보이시죠? 알을 저기 보면 눈, 두 개의 눈 보이시나요? 와, 지금 여기가 조금 원래 하루 이틀 정도 늦게 잡은 친구랑 알도 한 3일 정도 늦게 낳은 친구예요. 이름을 이제 좀 지어줘 봐야겠어요. 이 여왕개미들한테. 재밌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소식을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자, 여왕개미가 이제 방을 살짝 옮겼습니다. 일개미 한 마리가 오, 집을 만들려고 하는 건가요? 여왕개미에게 뭘 전달해주고 가는데요? 저 여왕개미 열심히 지금 몸을 가꾸고 있고요. 여왕개미에게 자꾸 뭘 하는데요? 먹이를 입에서 입으로 이렇게 나눠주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일개미 한 마리가 열심히 또, 오, 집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열심히 열심히 모래를 빼내면서, 그렇지. 힘내라, 힘내라. 아, 근데 혼자 하고 있어요. 얼마나 힘들까요? 모래를 빼고 또 빼고 왔다 갔다. 아, 이거 혼자 하기 힘들 텐데요. 아우, 계속 혼자서 열심히. 아, 이제 친구를 부르러 간 것 같습니다. 오, 친구 왔어요. 오, 친구랑 이제, 잉? 아, 친구가 왔다가 다시 도망갔습니다. 친구를 찾고 있어요. 어디 갔냐? 너 어디 갔냐? 얘 어디로 갔냐? 이쪽에 숨었냐? 얘 어디로 간겨? 니 여기 있었구만. 아헤이, 왜 거기 숨어있냐? 같이 일 좀 하자니까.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